자, 겉보기 등급은 small m, 절대 등급은 large M, 거리는 R, 관계식이 있다. 이때 문제 조건에서 <clears throat> small m은 마이너스 1.36, large M은 1.32. 이때 거리를 한번 구해봐라 하는 건데, 이제 관계식이 small m 빼기 large m이잖아. 마이너스 1.36에서 1.32를 뺏는 건 마이너스 5 더하기 5 로그 3.25분의 r이다 이렇게 될 거고, 자, 마이너스 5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2.68 플러스 5는 5 로그 R 빼기 로그 3.25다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좌변은 2.32가 되고 5에 로그 R, 로그 3.25는 또 조건에 나와 있죠. 0.5119다 이렇게 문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그러면 2.32 나누기 5 해버리면 500분의 232는 로그 R 마이너스 0.5119가 되고, 저 500분의 232는 1000분의 464로 고치고 로그 R은 마이너스 0.5119다. 따라서 로그 R은 0.464 더하기 0.5119이므로 더하면 0.9759, 9759, 9759. 여기 있죠? 9759. 따라서 R은 얼마인다? 9.46이다. 다시 말해서 9.46 광년. 답은 9.46 광년이죠. 네.